사월이 뭐하고 있어? <laughs> 쉬고 있었어? 응? 엄마는? 엄마 기다려? 사월이 엄마 기다려? 응? 간식 줄까? 간식? 간식 줄까? 간식 먹을 거야? 자. 아이고, 맛있네. 양양양양양양. 더 줄까요? 간식 더 줄까요? 응? 굴러 한번 해주라. 굴러. 굴러. 안 할 거야? 안 할 거야? 굴러 안 할 거야? 뭐, <laughs> 안 할 거야. 아, 야, 야, 야. 안 하고 뭐가 불어? <laughs> 너 뺏어 먹은 거다. 어? 야, 굴러도 안 하고 뺏어 먹어보냐? 사월이, 굴러 안 하고 뺏어 먹었어? 어? <laughs> 굴러. 굴러 한번 해주라. 굴러. 먹었으니까 해야지, 이제. 굴러. 엥? 안 잡으러? <laughs> 안 잡으러? 음, 오늘은 뭐대? 그래, 갑자기 깨워갖고, 어, 쉬고 있는데 굴러가라면 싫지. 알았어? 응? 간식 더 줄까? 간식 더 줄까? 하나. 기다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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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자. 먹손. 먹발. 먹상. 먹코. 먹어. 어이구, 잘해. 어이구, 잘해. 잘했어. 오늘 개인기 끝. 하기 싫으니까.